안녕하십니까. 오늘의 소개할 피그마는요, 바로 작년 애니메이션, 인기 중의 애니메이션 케이온 히라사와 유이의 소꿉친구 마나베 노도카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마나베 노도카는 애니메이션 케이온에서 히라사와 유이의 소꿉친구인데, 지금은 학생회장이라는 사쿠라가오카 고등학교의 학생회장이죠. 지금은 학생회장이지만 히라사와 유이의 소꿉친구하고 같이 어울리고 다니는 친구죠. 이번엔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먼저 노도카의 이 자체의 모습을 보십시오. 여기 이 교복, 동복이죠. 바로 이 교복의 동복도 이게 사실은 재질도 고무로 나왔고, 그 다음에 치마 스커트도 지금 이렇게 연지도 되어 있습니다. 모자도 한번 벗겨보겠습니다. 자, 모자는 학생회장의 모자죠. 학생회장 때 모자인데, 이게 제가 이걸 산 이유가 이게 케이온 인기 애니메이션이라서 논논 21에서 이튼에서 구매했습니다. 그래도 제가 이걸 한번 산 게 얼마나 좋은가 싶네요. 자, 우선 이걸 한번 빼보겠습니다. 지금 이 모습으로 이렇게 딱 서 있을 수 있는 포즈로 취할 수 있는데, 예, 서 있습니다. 그리고 루즈도 한번 소개해 보겠죠. 바로 학교 실내화입니다. 학교 실내화. 예, 지금은 학교 실내화가 아닌, 지금은 학교 졸업하고 지금 학교 실내화는 벗었고, 그 다음에 얼굴도 있죠. 근데 이 얼굴은 히라사와 유이의 호환성 루즈 얼굴인데, 이게 노도카의 얼굴입니다. 예, 한번 빼보겠습니다. 우선 먼저 이걸 빼고, 그 다음에 얼굴을 빼고, 그 다음에 한번 껴보고, 그 다음에 이런 표정을 지었죠. 자, 보시죠. 예, 안경은 써있고, 안경은 항상 학생회장의 모습이죠. 근데 이 자체 모습도 좀 괜찮은 표현인데, 이번엔 다음은 좀 어색하게도 좀 창피한 일도 있죠. 왼손 한번 껴보겠습니다. 자, 이 포즈는 왜 그런지 아시죠? 바로 좀 안 좋은 표정으로 좀 지었습니다. 반면 주먹도 한번 지어보겠습니다. 이런 모습을 지었죠. 예. 이런 모습을 지었습니다. 이런 포즈를 취했는데요. 자, 보시죠. 얼굴 표정도 좀 <laughs> 괜찮은데 어색도 표정이고, 다리도 한번 구부려 보겠습니다. 다리도 좀 괜찮고, 좀 피그마라서 이게 좀 양호도 좀 안 좋죠. 자, 이런 포즈를 취했는데 사실은 이거는 좀 뭐랄까 병원에서 좀 병원에 갈 때 이런 포즈를 취했는데 좀 창피하게 좀 이렇게 포즈를 취했거든요. 예, 한번 보십시오. 왼손엔 계속 여기 뒷부분 이렇게 항상 돼 있고, 그래도 마나베 노도카도 좀 사실상 좋죠. 이 학생회장 모습의 자체도 괜찮은데, 그렇지만 사쿠라 고등학교의 학생회장인데 지금은 이렇게 딱 좋고, 지금의 또 다른 히라사와 유이도 한번 살려고 했는데 그걸 만약 사면은 케이온 경음악부들을 다 모여야 합니다. 예를 들면 히라사와 유이와 타이나카 리츠, 코토부키 츠무기, 아키야마 미오, 그리고 새 신입부원 나카노 아즈사까지 전부 다 제가 그걸 살려고 했는데 너무 가격이 너무 비싸서 결국 못 샀습니다. 결국 할 수 없이 이걸 선택했습니다. 자, 그래도 이 피그마 마나베 노도카도 좀 상당히 좀 괜찮은 표현인데, 이번엔 스탠드를 다시 껴보겠습니다. 네. 자, 스탠드 껴봤는데 이런 포즈도 괜찮거든요. 근데 좀 어색하게도 좀 계속 이 뒷부분 잡는 것만 좀 포즈도 좀 괜찮은데, 관절도 양호 됐고, 이번엔 모자를 한번 써보겠습니다.
이 모자는 처음에 이게 왔을 때 아주 잘 눌러졌는데 지금은 이게 자꾸 떨어진다 그러죠. 예, 됐습니다. 자, 그래도 학생회장 마나베 노도카라도 이 케이온에 나오는 만화 히로인이라도 좀 이게 괜찮은 어울리도 좋고, 어울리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루즈 파츠도 좀 상당히 좋고, 예. 자, 오늘 이상으로 마나베 노도카를 소개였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